경찰 신고했거든. 아마 좀 이따가 올 거야. 한 오 분? 경찰.
그냥 예.
네, 감사합니다. 둥둥이 아빠였습니다. 나문이 수영 쪽으로! 오, 오랜만에 따봉을 받아보는데요. 오, 기분이 갑자기 좋아졌어. 네, 젊은 커플분께서 네, 따봉 받아주고 가시네요.
갔다 올까요?
차 절로 빼자. 빼가지고 경찰에 전화해주는 게 맞을 것 같은데.
갔다 올까요?
어, 같이 가, 같이.
아, 돼요.
어, 해야지.
오세요.
갔다가 저쪽에서 돌려올게. 어, 지금 어, 지금 저쪽에 한 분이 어, 술을 드시고 주저앉으신 건지 주저앉아 계셔가지고 네, 경찰에 신고 넣어 드리려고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어, 저 앞에서 유턴이나 좌회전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빙글빙글 한 바퀴 돌고 있어요.
다 찢었어요?
사장님 괜찮으세요?
다 찢었어요?
다치신 줄 알고. 아니, 다치신 줄 알고 왔어요. 다, 다치신 거 아니죠? 아니, 여기 앉아 계시길래 저희가 가다가 사장님 다치신 줄 알고 걱정돼가지고 왔어요. 아, 아니죠. 아니면 다행이네요. 저희 다치신 줄 알고 놀래가지고 왔어요. 다치신 줄 알았다니까. 다행이죠.
네, 그 여기 그 수- 수영 수영 로터리에서 해운대 그 센텀 가는 방향 쪽에 지에스 칼테스 셀프 주유소 앞인데요. 네, 그 맞은편 쪽에 그 어르신 한 분이 술을 많이 드셨는지 주저앉아 가지고 도로에 앉아 계시거든요. 네네.
담배 태우세요. 담배 하나 드릴까요? 담배 피세요. 드릴까요?
지에스 칼테스라고는 적혀있는데 이게 아예 대명 맞는 것 같아요. 대명 주유소 같아요. 저 앉아 계시는데 어, 약주 많이 드신 것 같거든요. 예, 지금 네, 네.
사장님, 담배 피세요. 담배. 아니, 아니, 그런 거 아닙니다. 여기 있어요, 사장님.
경찰 신고했거든. 아마 좀 이따가 올 거야. 한 오 분? 경찰.
그냥, 예, 술.
어, 그러니까 이제 안내해드려야 되니까. 또 오시는 거 보고 가자.
예, 이런 거 보고 와.
어.
하려고.
아, 갔다가 집에 가는 길이에요, 선생님.
아.
갔다가 집에 가다가 선생님 여기 앉아 계셔가지고 혹시나 사고 났나 싶어서.
어차피 뭐, 어차피 뭐, 그거는 뭐, 지금도 안 해.
여기, 여기 차가 다니니까. 사, 사장님 사고 날까 봐서요. 요, 요 계단에 앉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씨발, 어디 배달을 하다 지랄한다. <laughs>
사장님 다치실까 봐서 그렇죠. 차야 뭐.
아, 나는, 나는 안 해도 됩니다.
음.
아, 근데, 와, 야, 이거 진짜 장난 아닌데.
음. <laughs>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네네.
뭔가 멋있게 생긴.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멋있게 생긴. 그, 진짜, 뭐냐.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네, 네, 그런 건 아니고요.
아, 알겠어요. 선생님 일어나 보세요. 여기 도로예요, 도로. 선생님 일어나서 담배 한 대 피세요. 여기 도로예요, 도로. 차단이에요, 차. 예.
가다가 좀 그대로
너무 위험하다.
아이고, 그럼 사장님, 경찰이시.
예. 예, 경찰관입니다. 예, 한번 일어나 보세요. 일어나, 예, 도로, 도로, 도로. 도로 들어가.
아, 이거는, 이상한 왜,
도로 위에 있어가지고 위험해서 이쪽으로 들어갈게요. 이렇게 네, 네, 인도 위로 올라가세요.
원래,
<laughs> 네. 우린 또 어디서 돌려야 되니? 저, 저쪽에서 저렇게 돌려가지고 가야 되겠다. 가자.
뭐 안 나와요?
너는 여기서 돌릴 수 있고 내가 <laughs> 여기서 어떻게 돌려? 난 절로 요대로 돌면은 똑같은 길이거든.
아, 저도 친구가 그, 경찰,
남이 고생 많았다.
아, 아닙니다.
들어가서.
반장님 아니면 저는 그냥 여기서 이렇게 갈게요. 횡단보도 그냥 끌고 가지 뭐.
이렇게 건너도 돼? 안 돼. 불법이잖아. 너 절로 가. 경찰 보는 앞에서 이상하게 달리려고 그래.
아니, 여기서 끌고 가면 되잖아.
아, 그냥, 그냥 요, 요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가면 내나 대장간 가는 길이야. 이, 이쪽이, 어, 대장간 가는 길이니까 그쪽에서 그대로 쭉 빠져나가면 돼.
아, 그래요?
네네네.
반장님 들어가세요.
어, 들어가.
네, 그럼 집에 들어가세요. 여기 도로에 있으면 위험하니까.
아, 예, 예, 알겠어요. 아, 그래, 예, 마음에.
사장님 들어가세요. 어, 오지랖이죠? 오지랖 부리느라고 조금 집에 돌아가게 됐습니다. 아, 뭐 술을 좋아하지만은 술 좀 자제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길에서 쓰러져서 이렇게 일어나지, 자력으로 일어나시지 못할 정도가 되면 어, 위험한 거잖아요. 그죠? 카메라는 안 찍혔을 것 같은데 앵글이 제 시야각이랑 카메라 각이 약간 차이가 있으니까 찍혔을 것 같은데 어, 커플분들께서 따봉을 날려주셨어요. 바이크가 이뻐서 날려주신 건지 아니면 신호를 야간에 칼같이 지키고 있는 모습에 날려주신 건지 모르겠지만 어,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신호 잘 지키고요. 어, 바이크도 더 관리 잘해가지고 때깔나게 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